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것을 소개하는 남자 용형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독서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음, 제가 읽은 책은 무덤 없는 주검이라는 책인데, 어, 샤르트르가 썼다고 해요. 음, 그래서 뒤에 보시면 사르트르는 전후 실존적인 문학의 거성으로 자타가 공인하는 작가라고 합니다. 음, 무덤 당근이 요즘 잘 나오고 있죠. 네. 아무튼 무덤 없는 주검과 존경할 만한 창부는 아직 안 읽었고요. 무덤 없는 주검. 음. 이게 천구백사십육 년에 십일월 팔일 날 안트완 극장에서 공연이 됐고 영화까지 돼서 상영을 한 작품이래요. 근데 이제, 어, 프랑스 해방을 위해서 싸운 레지스탕스, 음, 해방을 위해서 이제, 어, 조직이 막 이렇게 대항을 하는 거죠. 끝까지 참다운 인간의 정신적 자유를 찾는 과정을 묘사한 것. 어허. 근데 여기 보면 끝까지 참다운 인간애라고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진-, 끝까지 참다운 인간애를 표현한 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그거는 정신적 자유? 정신적 자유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 제가 이 책을 고른 이유는, 어, 저희 그, 저희가 그 양양의 서프라인, 서프라인 서핑 가게를 하잖아요. 서핑 앤 스노클링. 그 옆에 보면 파란 책방이라고 그 그대 안의 블루를 만드신 이현승 감독님이, 어, 책방을 만드셨어요. 어느 날 지나가다 보니까 너무나 책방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하고 들어가 봤더니 이현승 감독님의 거기였죠. 음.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이현승 감독님이 푸른 소금 <clears throat> 그 누구야? 송강호랑 신세경님 나오시는 그 작품, 송강호님이랑 신세경님 나오시는 그 작품도 하셨는데 굉장히 대한민국에 또 유명하신 감독님이잖아요. 그래서 만나서 얘기도 하고, 어, 뭐 대화도 나누면서, 어, 그 앞에 또 책들을 많이 있어서 책들도 뭐 기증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또 책이 많아서, 음, 가서 얘기도 하고 그 바로 앞에 바닷가가 너무나 이뻐요. 음, 파란 진짜 에메랄드 빛, 어, 약간 카리브 느낌도 나요. 예, 날씨 좋을 때는 저희 있는 서프라인에 있는 이 해변가도 정말 카리브빛 느낌 나는데 그 바로 옆이어서, 음, 그래서 얘기도 나누면서 있는데 어느 날 갔더니 이렇게 책들을 한, 한 삼사백 권을 밖에 이렇게 깔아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한 권에 천 원이라고. 그래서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책을 골라왔습니다. 그래서 무덤이 없는 주검인데, 어, 제목이 좀 특이하잖아요. 그죠? 무덤이 없어. 음, 무덤이 없는 주검. 아, 무덤이 없는 주검은 그냥 죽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음. 여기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어, 한 다섯 분 정도 되는데, 어, 대항을 해요. 적한테 대항을 하면서, 어, 이제 자기의 생각과 소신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을 보호하게 되는데, 어, 그 사람을 발설을 하게 되면 자기는 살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거기에 또 딸린 연결되어 있는 한 육십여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어, 자기 대장, 어, 대장의, 대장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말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여성분의 또 동생이 있는데, 어, 또 그걸 발설하지 않기 위해서, 어, 또 이 작품 속에 있는 사람들은 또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 그게 글쎄요, 요즘 시대에는 어, 글쎄요. 그렇게까지 음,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왜냐면 요즘에 워낙 그 자기 개성들이 강한 시대라서 어, 동료를 위해서 막 그 정도까지 뭔가 대의를 위해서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리고 그렇죠. 어, 그렇게까지 모여지기가 쉽지 않잖아요, 사실은 요즘에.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일깨워 주는 좀 주는 작품이고, 음, 약간 사르트르가 어, 상황을 약간 극적으로 좀 몰고 가는 것 같아요. 음. 나중에 짧은 책이니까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 평점은 별 다섯 개 만점에 별 세 개. 예. 그리고 지금 번역은 최성민 님이 하셨는데 다른 번역본으로도 한번 읽어보고 싶기도 해요. 음, 그 약간 번역본마다 느낌이 좀 다르니까. 그죠? 음. 여러분 여기서 용형의 짧은 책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laughs> 여러분 그러면 빠이! 나중에 용형의 서프라인에서 만나요. 빠이!